안녕하십니까. 개그 호신술 시즌2. 오늘은 춤 동작을 이용해서 한번 재밌게 설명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저 춤 동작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자고.
네.
지금 이게 내가 이쪽으로 와야 되겠다. 자, 여기 잡을 거야?
네.
여기를 잡았을 때 춤을 이용하는 거야, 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상을 못했냐?
<laughs> 네, 예상을 못했습니다.
이럴 줄 몰랐지.
네.
자, 이거 탱고인가?
네, 탱고입니다.
탱고 예를 들어서 어려울 게 없어. 왜냐면 이 또 기술 거는 건 똑같은 거야. 근데 생각이 틀린 거지. 생각이 틀리고 이 몸 움직임이 좀 부드러워지겠지. 이러면은 이 앞에 있는 사람이 뭐요? <laughs> 그러다가 갑자기 당하는 거야. 예를 들어서 꽉 잡아봐. 잡았는데 뭐 어떻게 해봐. 어우, 이러고 있는데 딱 들어가 봐 벌써. 그러면은 그 순간에 어? 이거 뭐지? 여기서 <laughs> 이렇게 된다는 거지. 이해했어?
네.
자, 이런 동작을 이용하는 게 또 있고, 그래서 또 다른 데 잡아봐. 여기를 잡았을 때 어려운 것만 하냐. 자, 일단 춤을 추려면 상대가 있어야 되니까 몸에 붙어야 돼. 그러면 이런 방법이 있겠지. 싹 붙는 거야. 그치?
네.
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이렇게 되겠지. 그치? 네. 엄청 쉽지? 그러니까 자네들 옛날에 뭐 유도하고 뭐 이럴 때 이거 기울기 하는 거랑 비슷한데, 그때는 이제 힘이 들어가지만은 이거는 춤춘다고 생각하면은 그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상대가 내가 이럴 줄 알아? 모르는 거잖아. 그래서 이런 방법을 쓸 수 있는 거지. 자, 그럼 또 대리를 불러야지.
네. 곽대리! 문대리!
뭐 대리가 두 명이야?
네, 오늘은 두 명입니다.
왜? 야, 근데 김 대리는 어떻게 된 거야?
모르겠습니다.
뭐 장기 출장이야?
<laughs>
그 아까 그게 탱고지?
네.
탱고로 한번 해봐. 그 잡아봐. 거길 잡아줘. 손목을 먼저. 손목을 이렇게 딱 잡았을 때. <laughs> 야, 그게 이게 중요해. 여기에 가는 거야. 여기에 낚이는 거지. 응? 해봐. 한 번 더 해봐. 그렇지. 그렇지. 자, 이게 중요한 게 그냥 일반적으로 할 때는 힘이 들어가고 좀 딱딱하단 말이야. 근데 춤을 한다 그러면은 춤을 춰야 되니까 부드럽게 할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부드러운 데서 또 이 기술이 잘 먹히는 거지. 그리고 또 의외로 오 하다가 당하는 거지. 그 두 번째 것도 한번 해봐.
여기.
밀착을 잘해야 돼. 그렇지. 오. 야. 자, 아주 잘했어. 자, 그리고 또, 응? 잠깐 있어봐. 예를 들어서 탱고 말고도 또 있잖아. 잡아봐. 그게, 좀 뒤로 가봐. 그게 뭐냐면 꽉 잡아. 뭐 잡혀갖고, 자, 1, 2, 차차차. 이런 방법도 있잖아. 자, 이게 차차차야?
네.
맞아? 뭐 이런 거 있었잖아. 이런 것도 있고 또, 자, 그 아까 차차차 같은 것도 예를 들어서 그거 유도에서 이렇게 끌어갖고 기울게 하면서 던지는 거란 말이야. 근데 그거를 다른 방법으로 내가 춤춘다고 생각해갖고 이렇게 하면 또 그게 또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밀착을 잘해야 돼, 이렇게. 이게 했을 때 그냥 쑥 들어가야 돼, 이렇게. 박자가 틀린 거야. 그러니까 상대가 그걸 못 알아먹는다는 거지, 박자가 틀리면. 예를 들어서 아까 차차차 했지, 뭐, 그 뭐야, 넌 춤을 못 춰서 뭐 이렇게 추는 거 있잖아. 이게 뭐 자이브?
호랑나비요?
이게 호랑나비인가?
<laughs> 호랑나비 이거 아닌가?
어허.
호랑나비?
야, 그 자유형이야. <laughs> 호랑나비, 누가 호랑나비를 이렇게 해. 자, 하여튼 뭐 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이런 방법을 써서 하면은 부드럽기 때문에 상대가 잠깐 혼란스러울 때 기술을 안 걸더라도 그냥 혼란스러울 때 어떻게 하고 도망갈 수 있는 거야. 그럼 상대가 저 또라이 아니야 그래서 안 쫓아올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?
네.
그치? 누가 하는데 이렇게 <laughs> 그치? 뭐 이런 방법도 다 호신에 들어가는 거니까 욕 잘하는 것도 호신에 들어간단 말이야. 왜? 욕을 너무 잘하는 거야. 그러니까 받는 사람이 갑자기 힘이 쭉 빠지는 거야. 그게 제일 무서운 거야. 뭐 주성치 영화 있잖아, 그 아줌마 막 떠드니까 막 다 깨지잖아. 그런 게 있어. 하여튼 그 무서운 거야. 욕 잘하는 사람 만나면은 그런, 나중에 한번 경험도 해봐. 네 앞에 있잖아. <laughs> 그럼 저 뭐 문대리 꽉 때리고 한번 해봐. 한번 해봐. 부드럽게 하면 돼. 부드럽게. 아니 춤을 이걸 빼먹으면 어떻게 해.
아, 맞다.
제일 중요한 거를 거기서 낚이는겨.
아, 맞다.
<laughs> 자, 그게 당황스럽단 말이지. 이거 붙어서 또 하는 것도 한번 해보지.
두, 셋.
<laughs> 야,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춤처럼 들어갔는데 두 번째 건 짐승 같았어. 그러니까 다시 부드럽게 한번 해봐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이게 된다고. 그러니까 부드럽게 하면은, 왜냐면 상대편이 예상을 못하니까, 갑자기 쑥 들어가고 이거 탁 틀면 꿈틀거릴 때 또 틀고 그러면은, 이게 무술할 때 예를 들어서 뭐 그럴 때 뭐 이렇게 움직여갖고 이렇게 던지잖아. 그랑 똑같은 거야. 근데 방법이 틀린 거지. 박자가 틀리고. 잡아봐. 이렇게 했을 때 갑자기 쑥 들어가. 아, 나 이거 빼먹었다. 쑥 들어가갖고 발 하나만 들어가면 이렇게 된단 말이지. 이거 얼마나 쉬워. 이거 쉬운 거야. 뭐 어려워. 자, 이게 중요한 거지. 이게 딱 한 다음에 쑥 들어가는 거야. 그러니까 쑥 들어가서 발만 하나 걸쳐준 다음에 목만 하나 건드리면 이렇게 되잖아. 너무 쉽지? 이게 역대급으로 쉬울걸? 자, 다시 한번 해보자. 딱 힘있게 해봐. 이거 왜래? 부드럽잖아. 자, 그 춤출 줄 아는 거 있어?
춤이요?
어. 학교 예전에 대학 다닐 때 배운 거 없어?
기억이 안 나는데.
기억이 안 나는 게 몸이 기억을 못 하는 거지. 너 몸치잖아.
<clears throat>
어. 자, 뭐든지 여길 잡거나 밑을 잡아봐. 아니구나, 밑에가 아니구나. 여길 잡았을 때도 제일 많이 잡는 게 여기잖아. 여기서 당황하지 말고 이거 한번 쳐다보고 들어가도 되고, 아니면 그냥 달라붙어 이렇게. 그리고 이거 뭐지 할 때 또 빠져 이렇게. 그리고 한 번 더 한 다음에 던지면 된단 말이야. 못 던지더라도 빠진다는 얘기지. 이래 봐봐. 여기서 뭘 이걸 잡고 뭐 이게 되겠어? 그때 봐봐. 깍 잡아봐. 다른 방법이 있지.
어.
<laughs> 이렇게 되겠지.
<laughs>
이거 봐. 이렇게 되면 이거 논단 말이야. 그럼 이렇게 되면 끝나. 이거 다음번에 써먹을 걸 지금 써먹네.
예고편으로. <laughs> 예고편으로 하시.
아니 저번에도 이거 기술 설명하다가 이거 괜히 써갖고 못 쓰잖아 이거. 자, 그러니까 춤을 이용해서 하면 일단 부드럽기 때문에 웃기게 보이겠지만은 실제적으로 다 써먹을 수 있는 거야. 왜냐면 기술을 사용할 때 힘보다는 부드럽게 하면은 거기서 속력이 나오고 그 속력에서 뭐가 나와?
힘.
그렇지. 힘, 파워가 나온단 말이야. 그럼 기술이 먹히는 거지. 짧은 시간에 예상하지 못해. 호신술은 눈 깜짝할 사이에 예상 못했을 때 허를 찌르는 게 호신술이야. 그치?
네.
잡아봐.
이거 왜 돼? 이걸 누가 알겠어? 그치? 그치? 자, 이런 게 바로 호신이란 말이야. 또 하나 호신이 또 있어. 잡아봐. <laughs> 침이 나가는 거지. 그럼 자연히 이렇게 빼. 그때 거는 거지. 자, 이런 게 다 호신이야. 호신은 딴 거 아니야. 위기만 탈출하면 돼. 뭘 써서도. 제일 좋은 게 뭐라 그랬어? 상대가, 내가 여자면은 이게 최고라 그랬지. 더 이상 없어. 그치? 예를 들어서 내가 여자야. 안겨봐. 이거 뭐 할 거야? 그냥 허물어지는 거야. 허물어질 때 튀는 거지. 위기만 탈출하면 된다는 거지. 무슨 허무맹랑한 소리는 아니야. 왜? 부드럽게 어떤 기술이 들어간다면은 그게 진짜 기술이지. 자, 끝으로 한번 멋지게 한번 던져보세요. 그거 잘해야 돼. 고개 돌리는 거. 아, 서툴러. <laughs> 서툴러. 자, 공음사범이 한번 해봐. 안 돼? 응? 멋지게 한번 해봐.
오씨.
야, 이거 봐. 서툴게 이렇게 했는데 먹히잖아. 잠깐 뭐 한 거야? 왜? 이렇게 했는데 너무 서투른 거야, 이게. 이게 탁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너무 서투른 거지. 자, 아까도 얘기했지만 호신은 딴 게 아니라 이런 거야. 예를 들어서 잡고 있는데 이거 진짜 이거 나중에 진짜 급하면 아무것도 못하면 잡아봐. 아, 똥 마려. 이러고 논단 말이야. 왜? 똥 마려울 때 어떡할 거야? 애원을 하는 거지. 똥 마려울 때 초능력 나오잖아. <laughs> 그냥 벗는 거지. 그럼 간단 말이야. 똥 싸갖고. <laughs> 자, 오늘은 야, 서봐. 자, 오늘은 춤을 가지고 뭐 부드럽게 이용해서 호신을 하는 법에 대해서 재밌게 설명을 해봤습니다. 이건 뭐 허무맹랑한 것 같지만은 실제 상황에서 기술은 부드럽게 써야 되기 때문에 뭐 이런 방법도 있다는 것을 한번 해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